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실례합니다의 어, 김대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릴 영상은 애프터블로우라는 어, 차량용 어, 에어컨을 습기를 막아주는 차량용 습기 건조기입니다. 요것을 아직도 모르는 분이 너무 많이 계셔서 영상으로 조금 담아봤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실까요? 어, 지금 보시는 작업은 애프터블로우를 설치하기 위해서 어, 에바크링을 먼저 깨끗하게 곰팡이 균을 제거한 다음에 어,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보이시죠? 이런 균들을 먼저 제거를 해주셔야 애프터블로우를 어, 설치하는 데 의미가 있겠죠. 요것은 어, 애프터블로우라는 장치는 우리가 뭐 트실 때, 에어컨을 가동하실 때 에어컨 균을 뭐 송풍 모드로 자연스럽게 말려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커먼 오염 때 균들을 바로 잡으신 다음에 하셔야 효능이 크게 볼 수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 제가 케이 세븐 에바크린과 어, 애프터블로우 설치 시공 영상 어, 조금 담아 봤으니까 영상으로 한번 어, 보시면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케이 세븐 에바크리닝 작업을 위해서 내시경 정비와 노즐, 노즐도 이렇게 길이 별대로 그래야 꼼꼼하게 세척이 되니까 이렇게 길이별과 이렇게 물 세척통, 그리고 요거는 곰팡이 제거제 세척통입니다. 이건 케이 세븐 예, 블로 모터를 제가 미리 분리해 놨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더 분리해서 작업할 거예요, 이제. 예, 케이 세븐 어, 블로 모터, 예, 모터랑 날개, 예, 세척한, 아, 뭐, 분리한 모습입니다.
모터 날개 틈새에도 예, 이렇게 누런 미세먼지가 잔뜩 껴있답니다. 특히 어린 자녀와 노약자분들이 타고 만약에 계신다면 꼭 분리 후에 세척이 꼭 필수이겠네요.
그리고 지금 와, 보이시네요. 모터 속에만 이렇게 세척해줘도 이렇게 시커먼 오염물이 많이 나온답니다. 자, 요 모터 속에도 저희 기관지 먹으면 정말 안, 안 좋은 뭐 치매랑 뭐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유발시키는 가루들이니까 꼭 이렇게 부분도 꼭 세척이 필요하겠네요. 에바포레이터를 이제 골고루 세척을 해주면, 예, 보이시죠? 요런. 어, 제가 이제 세척 물 받침대를 잘못 놓아서, 예, 물곰팡이 양이 적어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음, 양은 또 많이 나왔답니다. 어, 애프터블로우. 여기 보시면 차량용 에어컨 습기 건조기라 써있죠? 요거는 운전을 매일 운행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미세먼지랑 이렇게 가루들이 자연스럽게 오염되다 보니까 에어컨을 트실 때마다 이제 쾌쾌한 먼지 냄새랑 곰팡이 냄새 이런 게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걸 설치함으로써 이제 그런 뭐 곰팡이 균들은 최대한 이제 억제가 되기 때문에 어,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설치비는 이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이차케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